제발 블랙하트 let's go let's go. 이런 레 제발 제발 블랙하트 let's go 제발 let's go 쇼발. <laughs> 제발 블랙하트 블랙하트 let's go 쇼발.
뭐야.
사월까지 존버해야 됨.
기세를 몰아 마기단 let's go. 이런 젠장.
뿌리고 들어가야 돼요.
몽베라 제발 몽베라 돌아와줘 몽베라 제발 돌아와줘.
스택.
오! 어! 아니야 쇼발.
어우 씨. 우유.
거기에
네.
Divine Blessing이라고
거공 let's go.
네.
최종 데미지 이십이 퍼센트 증가되는 거 있거든요.
커플링 커플링이라도 커플링 let's go. 쇼발 어디 갔어?
와
스토리 보니까 존나 골 때리던데.
카일리 쇼발 가시고 yes 깔게요 저는.
심 드렸어요. 헤이.
얍 떴냐?
얍.
아,
음.
블링크 삼십, 아 이십오 초에 가시죠.
네. 오, 어우 축하드립니다.
난가? 나다 나다.
누구야? 또리?
아,
제일 높으신 분 까시면 됩니다.
이거 오래 보면 어떡하나 이거.
그 최근 그 입금은 제가 카톡으로 따로 그 방 하나 만들어서 말씀드릴게요.
제가 깔까요?
음.
오케이, 오케이.
소다, 소다 필요해?
아, 뭐. 일단 깔게요.
들어가자.
어, 아, 반지 상자, 씨.
쓸 리가 있나?
고생하셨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교원님.
네, 영상 좀 올. 제발 연마석 한 번만 쇼발. 연마석 제발.
약 올리는데.
어, 언제 또 쇼발. 마도서 let's go.
가자.
오, 떴어.
어 뭐야?
오.